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13절까지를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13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clears throat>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아멘. <clears throat> 거라사 지방을 방문하신 예수님께서 거기에 귀신 들린 한 사람을 만나신 이야기입니다. 거라사 지방, 좀 생소한 이름이죠. 우리 성경에 자주 보기 어려운 이름인데 이게 보시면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가셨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 마가복음 바로 이 5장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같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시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다가 광풍을 만났고 제자들이 막 죽게 되었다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바다를 꾸짖어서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바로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신 거죠. 갈릴리 호수를 아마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건너가신 것 같습니다. 건너가신 그 지역이 이제 거라사인의 지방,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거라사인의 지방은 유대인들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주로 살지 않는다, 그렇게 말을 해야 옳겠죠.
그 당시는 이스라엘이 이제 나라를 잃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때니까 로마 제국 안에 있었던 다양한 민족, 다양한 인종들이 로마 제국 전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죠. 그 당연히 유대 사람들이 살았던 이 예루살렘이라든가 갈릴리 주변에도 이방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았겠지요. 특별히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 이 거라사인의 지방이 그랬습니다. 이걸 알 수 있는 힌트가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에도 나와요. 아, 여기는 유대인들이 주로 사는 곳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나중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뭐냐? 예, 저는 군대입니다. 당장 나와라. 그랬더니 귀신이 나왔죠. 근데 나와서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돼지떼들에게 들어갔다 그랬죠. 여러분, 돼지는 유대인들이 먹는 음식입니까? 유대인들이 기르는 짐승, 가축일까요? 돼지는 안 기르죠. 왜냐하면 돼지는 안 먹으니까요. 유대인들이 율법에 의해서 먹지 않도록 규정되어 있는, 그래서 부정한 짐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돼지를 기르지 않습니다. 양, 소, 염소 이렇게 기르죠. 그것만 봐도 아, 이 지역은 유대인들이 사는 동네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평소에 유대인들이 잘 가지 않는 곳으로 예수님이 가신 겁니다. 거라사인 지방으로. 갔는데 거기서 뜻밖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과 예수님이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하지 않습니까? 이게 참 좀 재밌어요. 귀신 들린 사람하고 예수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막 한다는 거가. 저도 기억해 보면 제가 어렸을 적에 그리고 또 전도사로 봉사할 때 교회에 뭐 정확하게 그분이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좀 그런 분들이 교회에 있었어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 교회 다니다 보면 가끔 교회에 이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교회를 안 왔다면 보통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겠다 이렇게 말했을 텐데, 교회에서는 주로 그런 분들을 막 귀신 들렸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 이게 좀 행동도 좀 이상하고 말도 좀 이상하고 하여튼 그런 분들이 한두 분 정도는 <laughs> 교회에 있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주로 누가 꾸중을 하냐 그러면 교회에 오래 계시던 우리 어른 권사님이나 또 연세 많으신 전도사님 이런 분들은요 막 꾸짖어요. 이런 분들은 막 말도 함부로 하고 세게 하고 막 하대를 하고 막 그러죠.
그 사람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 속에 있는 악한 영혼, 악한 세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이제 꾸중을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어린 제가 볼 때는 좀 이상하다. 보통의 사람의 대화가 아니니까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예수님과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대화도 그래요. 상황을 쭉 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을 했을 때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먼저 예수님을 찾아온 것 같아요. 배에서 내렸을 때 더러운 귀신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났다 그랬습니다. 만나자마자 예수님은 알죠. 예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당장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처음에. 그러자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막 이제 하소연을 하는 거죠. 하소연을. 아, 내가 말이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당신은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러니까 제발 나를 좀 가만 내버려 두시면 좋겠습니다. 힘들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막 귀신이 예수님 앞에서 하소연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묻지요. 네 이름이 뭐냐 도대체? 너가 누구냐? 네 정체를 밝혀라. 그러니까 예, 저는 군대입니다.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귀신의 세력이 지금 이 사람을 사로잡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마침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 것을 보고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정 제가 이 사람에게서 나와야 한다면 저 돼지에게라도 들어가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귀신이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허락을 했더니 그 귀신이 돼지에게로 들어가서 2,000마리가 되는 돼지떼가 다 비탈로 내리달아서 바다에서 몰사했다. 죽었죠. 아니, 죽였죠. 이 돼지를 죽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는 장면이 가끔 있지요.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을 보면 굉장히 자세하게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량도 꽤 많고요. 그죠? 아마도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는 여러 사건들 가운데서도 좀 특별하기 때문에 성경은 이 거라사 지방에서 만났던 귀신 들린 사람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뭘까요? 거라사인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신 이 사건, 우리가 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여러분이 귀신 들린 사람 얘기 중에 아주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나와라 예수님께서 그랬더니 10절에 보면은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했다 그랬죠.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않기를 간구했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거라사인이 살던 지방에서 다른 지방으로 가면 안 됩니까? 귀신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인 실체니까요. 장소의 제한을 받거나 그러지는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귀신이 우리가 옛날에 어렸을 적에 아주 막연하게 들었던 그런 귀신들도 이렇게 아무데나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영적인 존재가 장소의 제한을 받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귀신은 이 지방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악령인 거죠. 악한 영인 거죠. 특정 지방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문화와 힘과 권세를 가지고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귀신인 거죠. 거라사인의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귀신 들렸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거라사인에 살던 이 귀신 들린 아주 특별한 한 사람을 예수님과 만나게 해놓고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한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한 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의 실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라고요. 근데 그 악한 영에게 사로잡힌 사람의 행태를 한번 보십시오. 쇠사슬로 묶어도 통제가 안 되고 거칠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한 인생을 완전히 파괴하다가 결국은 수많은 돼지들을 죽음으로 이끌고 가지 않습니까? 이게 악한 영의 실체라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실제로 한 시대, 한 지역, 한 문화를 지배하는 그런 강력한 악한 영의 실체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고발하는 겁니다, 지금. 어떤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게 그들의 사고와 생각이 굉장히 좀 비이성적이고 아주 난폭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종종 듣습니다. 한 시대의 어떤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그 사고의 방향이 이상한 방향으로 자꾸 흘러가는 그런 얘기를 혹은 기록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속해서 살아가는 그 시대가, 세상이, 지역이, 문화가 전체적으로 죄에 물들어 있고 악한 영의 영향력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지역, 그런 세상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뭐 두려워하고 도망가고 그럴 필요는 없죠. 예수님께서는 당당하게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고 예수님은요 꾸중을 하시죠. 묻습니다. 완전히 아주 높은 지휘관이 부하에게 명령하듯이 하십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럴 권세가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니까 우리도 역시 악한 영에 대해서 대적할 수 있고 명령할 수 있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악한 영의 지배 가운데 영향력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지역과 그런 문화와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기도는 조금 더 심층적인 기도여야 합니다. 그 사람 자신이 아니라 어떤 문제 자체만이 아니라 그 사람과 그 문제의 배후에 있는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영적인 실체에 대항해서 우리가 싸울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현상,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매일 듣는 얘기는 뭐 감염자가 몇 사람이고 뭐 백신을 몇 퍼센트 맞았고 아직도 미국에는 백신을 안 맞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그래서 뭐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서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고 온통 우리가 듣는 뉴스가 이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많은 뉴스들 속에서 우리가 정말 깨어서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 중심을 사로잡고 다시 한번 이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목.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더 이상 어떤 것으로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것으로도요. 정말 우리의 삶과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신가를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이고 소임이 무엇인가를, 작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될 우리 삶의 영역이 무엇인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누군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세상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많은 이야기 속에 사로잡혀서 매일 우리의 관심은 이 세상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메시지 속에 갇혀버릴 수가 있는 거죠. 기억하십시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악한 영의 세력을 직시하셨고 보셨고 꾸중하시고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고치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이 세상이 들려주는 이야기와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어떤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는 삶의 원리와 길을 향하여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산에 가보면 우리 동네는 산이 없어서 <laughs> 그럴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만은 한국에서 이렇게 산에 가보면 바닥에서 이렇게 물이 총총총총 솟아날 그런 작은 샘 같은 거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주변이 진흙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더럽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밑에서 깨끗한 물이 하나 촉촉촉 올라오는 것이 보일 때가 있지요. 진흙으로 물이 다 더럽혀져도 밑에서 깨끗한 물이 한 방울이라도 계속 솟아오르면요, 보여요, 그게. 아, 저게 샘물이구나, 깨끗한 물이구나. 그리고 사람들은 가지를 다 흩어내고 진흙물을 다 흩어내고 그 깨끗한 물을 떠서 마시지요. 바라기는 우리가 어둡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정말 깨끗한 영혼을 가진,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본받아서 이 시대에 정결하고 깨끗한 양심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룩하게 우리 자리를 지켜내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알게 모르게 우리 주변은 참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세상으로, 그런 방향으로, 그런 문화로, 그런 가치관으로 점점 더 짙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들었던 얘기와 다른 얘기들을 이제는 교육의 현장에서 들어야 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가치관과 윤리관과 다른 기준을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저희들이 묵묵히 바라보고만 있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시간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그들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고민할 겨를을 주지 않고 세상은 분주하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휘몰아가고 하나님 뭔가를 향하여 정신없이 달려가게 만드는 그런 세상 속에 저희들이 때때로 우리가 과연 누구인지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광풍을 지나시고 그리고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려 사로잡혀 살았던 사람을 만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누구신지 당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결코 놓치지 아니하셨고 그리고 귀신 들린 그 영혼을 온전케 하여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저희들에게도 주님께서 가지셨던 그런 영적인 안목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어렵고 더러운 영향력에 대하여, 악한 영의 실체에 대하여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과 능력을 힘입어서 세상을 감당해낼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본받아 경건하고 신실한 신앙의 양심을 가진 사람이 되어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에서, 우리가 서 있는 곳곳에서 이 시대를 거룩하게 변화시켜낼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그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샘물들이 되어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과 그리고 치유의 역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할 때 저희들의 간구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기도의 제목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